예. 예, 천천히 천천히 하시고요. 예.
지금 이렇게 바뀌. 지금은 차를 찾으러 갑니다. 아니 아니 노트북 가방도? 어. 아니 아니
후 신호가 변경되니 주의하십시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.
언제부터 하셨어? 여기 카메라들인갑다. 아, 케이키 케이키.
이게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.
아, 예, 이게 삐삐야, 이거 삐삐.
그래, 아빠 고등학교 때.
이거 삐삐. 그 티비에서만 본 삐삐.
그래, 맞아.
이 모니터. 옛날 형아 초등학생 때 이 컴퓨터였다.
말뚝박기도 있고, 옛날 프로레슬링도 하고 그랬다. 아빠 초등학교 때.
아, 활짝 봐. 아, 옛날 선물 세트인갑다. 불량식품이다.
응.
민가
한 편, 한 편, 한 편에 만 원.
화류, 화류미술 아니야. 농기구 박물관. 수신이 드래곤볼 보지 않음?
응.
연산군은 아, 막장으로 가게 된 게 엄마 때문에 그런 거야, 이거.
여기 최신 것도 나와 있는데? 드래곤볼.
어야, 랄프도 있다. 이 카메라로 찍으면 이 카메라로 해야 한다, 이거.
여기 조커 있는데?
아, 추억이 그지? 이거 잘못 찍은 것 같은데. 잘 좀 찍어봐.
코코몽.
콧구멍 왜 있냐? 아, 이것도 좌우가 안 맞다.
여기 원래 탁구대, 탁구대 같은 거 있었잖아.
옛날에 더금이 이렇게 선풍기를 썼나봐. 이거 봐봐. 경고문. 심장이 약한 노약자나 임산부, 어린이는 절대 출입을 금한다.
니 어제 그거 봤나?
간이 떨어져도 기진을 원망하지 않겠다.
이상화. 빨리 들어갔던데 재미.
들어갔다가 이제 여기 나오는 거 찍어야지.
여기 시끄러워서
화장실 있다. 어, 여기 화장실 있네.
안 갈래.
맞다, 저, 저 돌 이렇게 있는 거.
응. 어, 잠깐만. 야, 물 들어오는데? 나?
약 이 점 오 미터의 거리다.
아니, 끈다고.
뭐 이거? 저기 저기 바다 바다. 신발 젖었어요. 갑자기 물 들어가가지고. 끝.